우리나라 top class 계곡 덕풍계곡입니다. 계곡 초입부터 바닥이 보일 정도로 수량이 적습니다. 덕풍계곡 주차장에서 덕풍산장 부근까지만 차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리는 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차량으로 시간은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가는 길이 일방통행 수준이라 극성수기에는 차량 진입이 어려워 보입니다.
아니, 더 올라가봤자 애들 데리고 산 탈 것도 아니고 그냥 적당한 데서 놀다 가면 안 돼?
차량으로 올라오던 중 잠시 맑은 소를 발견하였는데 이하영장에서 회차해 탐색해보기로 합니다.
아, 진짜 계곡은 어떻게 올 때마다 이래. 물이 없어, 물이.
수량이 적어서 그런지 덕풍계곡의 모습이 초라합니다.
아, 그냥 결정해라. 주차장까지 내려가던지 아니면 여기서 놀던지.
이곳 바위 옆에 계곡으로 진입하는 샛길도 있고요. 그리고 차 세 대 정도 주차할 만한 공간도 있습니다. 아마 극성수기에는 진입하는 차량이 많아 주차장이 아니고서야 이곳에 주차하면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점프!
오늘만큼은 여기가 덕풍계곡 최고의 스팟입니다. 덕풍계곡 하면 항상 소개되는 곳들이 있습니다. 계곡 초입 주차장 다리 밑 넓은 계곡 스팟이 있고 제이 야영장 부근 유건바위 스팟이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중간쯤 되는 지점입니다. 좌표 공유해드릴 테니 한적하고 프라이빗한 계곡을 원하신다면 이곳도 한번 가보세요. 나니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구글 지도에 덕풍계곡 스팟이라고 등록해놨습니다. 검색해보세요.
이곳에서 발을 담그고 있으면 천연 닥터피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덕풍계곡에는 일 급수에서만 서식하는 버들치, 산천어, 꾸구리, 퉁사리 등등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수중 카메라가 없어 못 담아 아쉽습니다. 오시게 되면 물안경 꼭 가지고 오세요. 곳곳에 이렇게 멋진 바위와 작은 폭포도 있습니다. 발만 담가도 너무 시원합니다. 덕풍계곡은 강원도 삼척에 있습니다. 삼척은 유월에 연평균 강수량이 가장 적습니다. 유월 말부터 장마가 시작되고 구월까지 삼척의 강수량은 아주 많습니다. 집중호우 기간에는 무서운 계곡을 맞이할 수도 있고 저처럼 건기에는 이렇게 말라있는 계곡을 만나기도 합니다. 어떤 계곡을 만나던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무서운 계곡은 꼭 피하시고요. 순탄하지 않았지만 덕풍계곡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계곡물이 많은 날 다시 한번 가고픈 덕풍계곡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여행이 기대되신다면 알람 설정 해주세요. 나니의 덕풍계곡 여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다음 여행이 기다려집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만나요. 안녕.